우리 다 함께 7월의 말씀 신명기서 28장 1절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찬송가 484장 내 맘의 주여 소망 되소서. 우리 정말 소망의 주님을 사모하며 찬양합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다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난
주여 소망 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7절로 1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에베소서에는 사도 바울의 기도가 두 번 나옵니다. 우리가 바울의 기도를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가를 따라 배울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는 아주 모범적이고 또 성경적인 참 좋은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15절부터 살펴본 것처럼 사도 바울은 기도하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한 중보기도, 축복의 기도의 시작은 감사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에베소 지역 성도들이 갖고 있었던 주 예수 안의 믿음과 성도들을 향한 사랑의 수고와 열심이 참으로 훌륭하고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 정말 좋은 교회란 어떤 교회일까요? 좋은 성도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사랑의 수고와 열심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칭찬하시고 기뻐하실 겁니다. 멀리 에베소에 가지 못한 채 감옥에서 편지를 보내했던 사도 바울의 귀에 이런 에베소 지역교회 성도들의 아름다운 신앙 이야기가 들려올 때 그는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을까요? 2차 선교여행 때 또 3차 선교여행 때 가서 정말 열심히 섬기며 목회했던 곳이기 때문에 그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나고 성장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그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감동과 감사를 느꼈을 겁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할수록 주님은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감동하실 것입니다. 이제 17절부터 사도 바울의 간구가 나오는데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첫 번째 바울이 했던 간구는 하나님을 알자라는 거였습니다. 이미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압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사랑의 수고도 합니다. 그들이 초신자도 아니고 불신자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강조한 거라고 했습니까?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 성령 안에서 지혜와 계시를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 아름답고 건강하고 좋은 믿음 생활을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세아를 비롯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이 그 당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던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이사야도 마찬가지고 아모스도 마찬가지고 수많은 선지자들이 외쳤던 건 여호와를 알라는 거였습니다. 여호와를 알라. 여호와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본질과 속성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내게 주어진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깨닫고 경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아니, 외양간에 소도 없고 감람나무 소출도 없고 들에도 밭에도 뭐 아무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황폐하기 짝이 없는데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고백을 보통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이해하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박국은 그렇게 노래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노래합니다. 없어도, 가진 게 없고 소출이 없고 이른바 돈이 없고 쌓아놓은 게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왜요? 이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신 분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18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두 번째 간구하는 게 이겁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알게 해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마음은 생각, 감정, 행동, 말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상징하는 표현으로 단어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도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켜라 라고 합니다. 그것은 결국 생각과 감정에서 비롯된 행동, 삶을 의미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바울이 마음의 눈을 밝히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저들이 초신자였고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었다면 하나님 아버지 저들의 마음의 눈을 뜨게 하사 이랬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미 영적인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볼 줄 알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의 그 영적인 눈이 더 밝아지길 원한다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살다가 백내장이라고 하는 어떤 안과 질환이 생기면 그 안에 소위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 때문에 물체를 똑바로 못 보거나 아니면 왜곡되게 보거나 하지 않습니까? 뭐 녹내장이라고 아주 치명적인 병도 있지만 일단 백내장에만 걸려도 시력적으로 뭘 보는데 너무 불편하고 제대로 못 봅니다. 그래서 백내장 치료도 하고 수술도 하는 거 아닙니까? 황반변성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그게 건식이나 습식에 의해서 황반변성이 되면 온전히 물체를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눈이 없는 게 아니고 눈은 있는데 시력이 정확하지 않으면 소위 시신경도 있고 눈, 안구, 근육도 있고 다 있지만 문제가 생기면 그러면 제대로 못 보는 겁니다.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인하여 내가 영적인 것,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의 계시들을 제대로 잘 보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영적인 눈이 띄어지는 것과 영적인 눈이 밝아지는 것 모두 다 중요한데 일단 영의 눈이 띄어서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볼 줄 안다면 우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라고 찬송하며 기도하셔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서 정말 영적인 눈이 열렸을 때와 닫혔을 때가 너무 다르기 때문입니다. 밝을 때와 어두울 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6장에 보면 아람 군대, 지금의 시리아가 이제 이스라엘을 침공해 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공격하려고 들면 번번이 실패하기 때문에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인가? 그래서 알아봤더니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어서 아람 궁전에서 소위 왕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을 마치 옆에서 보는 것처럼 보고 듣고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한다고 그렇게 신하들이 보고합니다. 왕이 화가 나서 그 엘리사를 잡아오라고 합니다. 그 아람 왕, 시리아 왕이 명령을 받고 군대가 출동해가지고 도단에 있는 엘리사를 포위하지 않습니까? 근데 엘리사는 아무 문제도 없고 평안한데 엘리사의 사환, 시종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저렇게 많은 군대가 쳐들어와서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고사작전을 하든지 뭐 공격을 하든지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러는데 엘리사가 너무나 태연하고 편안한 겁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너무나 염려하고 걱정하는 사환을 보고 시종을 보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저 사환의 눈을 열어주셔서 밝혀주셔서 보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사환의 눈이 열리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천군 천사가 엘리사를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사가 저 군대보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려고 보낸 하나님의 군대가 더 많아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사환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 근데 눈이 열리니까, 눈이 밝아지니까 그걸 보고야 아, 하나님의 역사가 이런 거구나. 아, 우리 선지자 선생님의 말씀이 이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의 눈이, 영적인 눈이, 마음의 눈이 점점 더 밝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멋진 풍경이 있어도 시력이 나쁘면 또는 선천성, 후천성 시각장애인이신 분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고 또 잘 볼 수 있다는 건 얼마나 정말 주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될 일인지 모릅니다. 똑같은 걸 봐도 식물학자가 보는 것과 우리 같은 사람이 보는 것이 수준이 다르지 않습니까? 뭘 알고 보는 것과 모르고 그냥 보는 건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바울이 지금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많아지고 풍성해지기를 원하는 것, 그 기도를 한 다음에 이어서 한 간구가 바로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는 겁니다. 왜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되냐? 두 가지 때문입니다. 사실은 19절까지 세 가지 하나님이 주신 복에 대한 것 때문인데 18절에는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그의 부르심의 소망에 대해서 보고 알고 느끼고 깨닫고 감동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 보고 듣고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세상에 두 가지 부르심으로 부르시는데 하나는 일반적인 부르심이고 또 하나는 특별한 부르심입니다. 일반적인 부르심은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야 된다는 복된 소식으로 세상 사람들을 부르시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고 선교사님들이 가고 목회자들이 가고 사역자들이 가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서 전도합니다. 그런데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들, 이 부르심을 알고 깨닫고 반응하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 가운데 사명자의 삶을 삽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제일 먼저 감사해야 될 건 내가 오늘 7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기쁘신 뜻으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은 겁니다. 속량 받은 겁니다. 이거보다 더 감사하고 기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렇게 구원의 길로 초대하시고 부르셔도 선택받은 사람, 택정함을 입은 사람, 예정된 사람 아니면 그 부르심을 제대로 받아 누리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 됐다라고 하는 것부터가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창세전부터 나를 아시고 시간과 공간이 생기기 전부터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이 구원의 길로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셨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리고 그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부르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때로 배신도 당하고 변절하기도 하고 어느 날은 저 사람이 마음이 바뀌고 오늘은 내가 마음이 바뀌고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요. 연약하니까요.
섭섭하고 화가 나고 언짢은 거 사실이지만 정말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 때문에 변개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눈이 열렸다, 영적인 눈이 열려서 밝아졌다 그러면, 야, 내가 정말 하나님의 기가 막힌 이 은혜 부르심에 의하여 선택받고 예정되고 택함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구나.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쁘고 감격스러운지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지금 서로 좋아서 죽고 못 산다고 결혼해놓고 이혼하는 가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쪽 배우자가 나쁜 짓을 해서 나머지 가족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그래서 가정이 깨어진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사실 그 부르심 또는 콜링 또 약속 이런 것들에 대한 의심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뭐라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택하시고 부르신 것은 그건 변함이 없다. 그러니까 그 부르심의 소망을 알기를 원한다. 그것을 잘 알기 원한다. 오늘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렇게 중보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여러분, 기독교가 세상의 다른 철학이나 이념이나 이런 것과 달리 이것이 생명이고 진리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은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린 그 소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뭐 한다고요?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주님이 우리의 눈을 밝혀서 알게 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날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성령님의 지혜, 성령님의 계시, 성령님의 총명 이런 것들이 신적인 지혜와 총명과 계시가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 구원받고 한 번 예수 믿고 거듭났다 그래서 끝난 게 아니에요. 구원은 이루어질 때까지 완성해야 되는데 그 과정은 마치 뭐와 같냐? 아기가 태어나서 성장하여 어른이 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우린 날마다 영적인 눈이 밝아져야 되고 성숙하고 성장해야 돼요. 그런데 영적인 눈이 밝아지면 어떡할까요? 멀리 봐요. 미래를 봐요. 정말로 지금 당장의 문제에 급급하지 않아요. 지금은 아무 가능성이 없고 아무 뭐가 될 것 같지도 않은데 사랑의 수고를 하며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걸 알고 씨를 심어요. 물을 줘요. 여러분, 이게 씨 뿌리는 자와 물 주는 자의 수고는 뭐 때문에 되냐? 부르심의 소망과 영광의 풍성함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믿으면, 정말 영적인 눈이 열리고 밝아지면 우리가 맨날 내세만 생각하고 이 땅을 무시하고 살지 않아요. 하나님이 부르실 그날 내가 주님 앞에 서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걸 알고 그 부르심의 상급을 향하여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을 향해 달려가는데, 내게 주어진 상황, 내게 맡겨진 사람들, 내가 주님이 보내신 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왔던 선교사님들이, 개신교 선교사님들이, 프로테스탄트, 우리 Reformed Church 선교사님들이 와서 병원 세우고 학교 세우고 열심히 양육하고 교회 세우고 그런 거예요. 아니, 여기 다 놓고 천국 가는 게 그냥 유일무이한 소원이라면 뭐 마음대로 해도 되지 않겠어요? 고린도후서 15장에서도 사도 바울이 그러죠. 만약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라면, 그렇다면 그냥 먹고 마시고 놀고 즐기고 끝내자. 여러분, 영원한 세계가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시험이 와도 이겨고 어려움이 와도 극복하고 고난과 곤란과 곤경이 와도 넉넉히 감당하는 거예요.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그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뭐 한다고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이죠. 나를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이죠. 나를 낳아준 어머니가 나를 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는다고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분명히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뭘 보기 시작해요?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그 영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유업, 그 기업의 풍성함을 바라봐요. 여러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쟁 후에 산림 복구에 성공한 유일무이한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얼마나 많은 금강송이라고 하는 아주 멋진 소나무 다 베어다가 일본 사람들이 가져가고요. 그러느라고 철도 놓고요. 수탈하기 위해서 도로 만들고, 그러면서 이미 황폐해진 산림이었는데 한국전쟁 통해서 막 폭탄 떨어지고 전쟁하고 바람에 완전히 쑥대밭이 됐어요. 1950년대 자료를 찾아보면 대한민국은 어딜 가나 민둥산에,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산림 복구하기 위해서 노력 안 한 거 아니지만 그때는 너무 가난하고 이 모든 밥을 해먹건 뭐 아궁이에 불을 지펴서 방을 뜨뜻하게 하건 모든 원료가 목재였기 때문에, 땔감이었기 때문에 나무 심으면 뭐예요? 다 뽑아다가 도로 떼는데. 그래서 1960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하고 그러면서 산림 녹화 사업을 할 때 동시에 연탄이라는 걸 만들고 이 아궁이 개량 사업을 하고 이러면서 나무를 자르지 못하도록 그렇게 나무를 보호하도록 만든 거예요. 여러분, 식목일, 저 학교 다닐 때 식목일만 되면요, 노래 부르면서 산에 갔어요. 산에 산에 산에다 나무를 심자 이러면서요.
메아리가 살게끔 나무를 심자 이런 노래 불러가며 가서 열심히 나무 심고 물 주고 가서 또 돌보고 이러는 걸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무리 그렇게 나무 심으면 뭐 하겠어요. 제대로 나무가 활착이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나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때 미래의 영광을 바라볼 줄 아는 탁월한 육종학자가 나왔는데 그분의 이름이 고 현신규 박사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미국까지 공부하고 갔다 와서 어떻게 이 헐벗고 굶주린 우리나라 대한민국 산림을 푸르게 푸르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연구해서 만들어낸 게 리키다 소나무와 테다 소나무를 함께 합쳐서 만든 리키테다 소나무예요. 그 소나무는요, 목재도 좋고 반듯하게 크고 잘 크고 그 소나무 열심히 심는 바람에 또 수원에서 자라난 그 사시나무하고 또 이태리 포플러 나무하고 합쳐가지고 은사시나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거 심어가지고요, 얼마나 많이 나라가 풀어졌는지 몰라요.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땅에서 황무지를 바라보면서 뭘 상상하고 뭘 꿈꾸는 거예요? 그 영광의 풍성을 보는 거죠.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내가 지금은 별 볼 일 없고 보잘것없는 나무 하나를 심지만, 그러나 이것을 심음으로 우리나라 산림이 아주 푸르게 푸르게 아주 그냥 아름답게 변할 거다. 여러분, 그걸 바라봤고 그런 소망이 있었으니까 현신규 박사가 그렇게 육종 개량하고 이래갖고 나무 심고 이래서 오늘날 대한민국은 유일무이하게 전쟁 후에 산림 복구한 유일한 나라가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아니 세상에서 나무 심는 분들도 그 정도 믿음과 소망과 그 기업의 풍성함, 영광의 풍성함을 바라볼 줄 아는데, 우리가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사명을 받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부정하거나 거절할 수 있겠어요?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 또 에베소 지역 성도들을 향해 기도하면서 하는 게 그거예요. 이 에베소 교회가 앞으로 이방 선교의 센터가 될 텐데, 예루살렘 교회가 유대와 이스라엘과 또 사마리아 지역의 중심지였다면 이제 에베소는 또 안디옥 교회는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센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아야, 부르심의 소망의 확실함을 알아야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지 않겠어요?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복이 뭐냐? 내가 너를 불렀다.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나의 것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먹을 게 없다고 힘들다고 괴롭다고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라. 이 부르심의 소망은 영원하며 내가 너에게 주고자 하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양자, 양녀가 돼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걸 창조하신 그분이 주시는 그 상속을, 그 유업을 다 우리도 받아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은 자신감이 넘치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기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라요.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그 부르심의 소망, 그 부르심의 그 은혜와 그 깊이와 넓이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고 깨닫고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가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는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심지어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소서 하는 데까지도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부르심의 소망을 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갔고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었고, 그리고 비록 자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으나 하나님께서 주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바라보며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바라보고 주님께 돌아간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이 현실에만 눈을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 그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볼 줄 알고 오늘 사랑의 수고를 하며 씨앗을 심을 줄 아는, 물을 줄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